더 모집을 해서 2차, 3차적으로 소장을 접수하였어요. 받고 확인을 하다 보니 카페 회원분 중에
슬퍼요. 이거까지 준비해서 왔는데 호날두가 안 나왔어요.
Any comment for Korean fan?
107만 1,000원입니다. 티켓 비용 7만 원, 티켓 비용 수수료 1,000원, 그리고 정신적 위자료 100만 원으로 구성하여 청구하였습니다.
원고분들은 이게 호날두 팬심을 이용당했기 때문에 그 팬심에 입은 상처를 금액으로 산정할 수가 없잖아요.
음, 음, 음,
예, 아무래도 위자료가 인정을 받았지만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음.